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알아보는데, 데자뷰, 기시감이라고 하는 거죠. 한번 다뤘던 건데, 다시 다루는 겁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b c 백화's heart, 백화의 가슴은 began to raise, 막 달리기 시작하는 거죠. 가슴이 쿵쿵 튀기기 시작한 거죠. She felt strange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 She knew she had never set foot on in the town 이 마을에 발을 디뎌진 적이 결코 없다는 것을 알았다. 전에. And yet 그럼에도 a she s turned one corner after the next 한 코너 또한 코너를 돌을 돌았을 때 buildings 건물 uh, illuminated by the 그 위도구문이죠. 위도 빠지고 by the watery 물색빛 uh, a few street lamp 몇몇 에, 거리의 에, 등불의 물색빛이 비춰지자 건물 건물에 she felt as if 그녀는 마치 느꼈다 she had walked those narrow street s 그 좁은 길을 마치 걸었던처럼 걸었던 것처럼, 걸었던 것처럼. an eerie 이상한 an eerie 이상한 느낌이죠 어, 이상한 이상한 sense of, uh, soul, y 아주 생생해서, 이 chilled her, 그녀를 to the bone, 뼈까지, uh, 저, 차, 으쓱하게 만들었던, 그러한, 기시, 이미 봤다는 기시감이, enveloped her, 그녀를 둘러싸고, she had t fight to keep her teeth, 이빨이 덜덜거리는 더덕, 것을 막기 위해 싸워야 했다. Even with the Mr. Eh, uh, 안개가 올라오고, the weather, 낡은 가게 앞과 and the fishing boat m o o e d in the bay. 그 배에 정착되어 있는 낚시 배들은 seemed like pictures from h our childhood도 하지만 어린 시절의 에, 사진에서 나온 것 같았다. 물론 에, they couldn't be. 그럴 리가 없었지만요. sense of deja vu 이렇게 되어있는 거죠. 불어가 좀 어렵죠. 밑에 나와있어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있으니까 어, 내려가서 하죠. 랭던의 리듬 센스 오브 하우 머치 타임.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알 수가 없었다. The world was now. 이제 세상이 world starting to come back into focus from him. 그에게 다시 살아나서 집중되는 것 같다. From all he could tell. 그가 알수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he was in on board informative some. 어떤 뭐 나름 배의 병실에 있었다. His s t e r i surroundings, 황량한 그 주변과 and the scent of the isopropyl alcohol, 이소프로필 알코올의 냄새가 created a strange sense of uh, 기시감을 갖다 놨다는 거죠. Déjà vu, a zip, Langdon had come full, 한 바퀴 돌아서 awakening as he had, 그 전날 had p p 적 그랬던 것과 똑같이 깨어난 거죠. 이는 이상한 병원에서, 병원 침대에서, with only muted memories, 오로지 잠겨진 기억만을 가지고, 엉룰린 억만을 가지고. And the League, the l e g u e the League, the l e a g e the League는 엄격함인 것을 원래 엄격함인데 거기서 필수적인 뜻으로 바뀐 거고요. The Jure는 of the day, of day, 음, every day, and the Jure, double and tandro, 이중의 뜻이라 그러죠. 음. 뽑아. S 발음이 안될 테니까. 이 페이스가 잘못된 거죠. 잘못된 발걸음. 실수죠. 데자뷰. 기시감. 뷰가 뷰죠. VIW나 VU나 같은 거예요. 자쭉 내려가죠. 채터. 따다닥거리는 거. 아이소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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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틀렸네요. 제가 아까 이소라 그랬죠. 아이소프로필. 아, 아, 제 발음은 용서해 주세요. 이소프로필 그러는데 아이소프로필 아, 그래야죠. 컴 풀핑글. 싹 컴풀성 한 바퀴 완전히 도는 거. 포우바 과오 물의 실례 그런데 포는 폴트에서온 거고요. 아 이거 오타네요. F A 예, 오타 어떻게 어요 어, 고쳐야죠. 뭐 아무튼 틀린 걸로 아시고요. 예, 바가 이제 페이스 잘못된 스텝인 거죠. The Jewel of the Day인 거죠. 그날의 그래서 블라 플라, 우리가 블라드주어 그날의 플라는 플레이트나 마찬가지죠. 오늘의 특선요리 더블 안탄드로 이거 이중의 뜻 이렇게 있는데 프랑스어지만 프랑스에서는 사용되지 않는 거죠. 더블 안탄드가 영어에서 더블 안탄드로 사용되어 왔다는 거죠. 더블 안탄드 인텐트 두 가지 의도 의미에서 온 단어죠. 안탄트는 협상 이런 거죠. 협상 손을 내밀어 에, 한탄트 내미는 거죠. 텐데레 내밀다. 에, the leaguer. 원래는 꼭필요하이라는데 원래는 엄격함에서 온 단어고요. 에, 데자부. 에, 데이자부. 이렇게 되는 거죠. 기시감. 쭉 내려가다 보면 에, 참고로 데자 안탄두. 올의 허드. 데자루. 에, 데자루. 이올 이미 읽은. 뭐 이런 뜻도 있어요. 음. 데자뷰. I knew I had never been the house 그 집에 들은 적이 없어 계단을 올라갔을 때 weird sense of deja vu 기시감을 느꼈다. The new television season had a sense of deja vu 기시감을 줬다. Same old plot 구성과 뭐 등장인물들 with 이름만 새로운 이렇게 되겠죠. 자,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